기계인 거죠.
아니 사실은 근데 그게 원래 서구권에서 원래 그게 많았어요.
예. 예.
아니 그 보면은 그 중세 그거 보면은 그 솔직히 그리스나 사람이 와서 사람이 가서 그렇게 풍자했지 잘못 칼 맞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 인형을 많이 했다.
예. 예. 예.
보면 중세 드라마도 가끔 인형 나와서 막 하잖아요.
예. 예. 예.
막 이 무슨 이 막 낙대기 해가지고 막 조종하는 인형 막 이런.
예. 예. 근데 그걸 갖다 사람이 조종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일본은 사람이 조종 극히 배제하고 딱 정확하게 스토리대로 흘러가야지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그냥 칼 맞는다고.
어, 어, 음. 근데 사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맞아.
네.
그 칼 맞는 거. 사실 기술 개발의 가장 핵심이 뭐냐면 이 칼 맞는다.
네. 네. 네.
이것이 실패했을 때 그 엄중한 책임을 이게 중세 기술 역사의 핵심이거든요.
네. 네.
잘못 만들면 뭐가 되는 거. <laughs> 일본도 비슷하고. 그래서 원래 이 압제와 착취가 심하던 중세 봉건 시대에서 이상한 기술이 발달한다.
네. 네.
응? 그 아니 실제 실제 기사들의 실체도 그거죠. 기사들이 지, 지, 집까지 이렇게 칼 아무리 휘둘러봤자 갑옷 안 만들어주면 땡이에요.
네. 어, 어.
갑옷 안 믿으면 갑옷을 안 입으면 일반 사람 세 명도 못 당해요.
음.
내가 보기엔. 이 근데 이제 기사가 갑옷을 입고 싸우고 시작하면 갑옷을 입고 그 조건만 맞추면은 뭐 진짜 만, 만, 백 명이 만 명도 죽인다 이거예요, 진짜.
네. 네.
어.
근데 이제 그런 그 사상을 그대로 이어받은 에스에프물이 있죠.
아, 그게 뭐죠?
그게 뭐로 뭐냐면 그 워해머 그 삼만 워여 어, 사만 어, 워여 워해머 사만에 보면 스페이스 마린이라는 존재들이 등장을 해요.
예. 아, 아, 예, 아, 예. 예. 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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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예, 예.
참고로 얘네들이 기본적으로 천 살씩 살아요.
음,
유전공학으로 만들어졌고 보통 사람의 거의 덩체 두 배.
예. 음,
그러니까 키로 보자면 키가 보통 작은 작은 애가 이 미터 얼마고 보통은 사 미터 거의 삼 미터 얼마 에다가 이 중장 기병 보병 그걸 딱 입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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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걔네들이 스페이스 마린이라는 조직이거든요. 물론 스타, 스타크래프트나 이런 거 여기에 다 연결이 다 돼요. 사실은.
예.
그러니까 영향을 끼친 거죠, 사실.
예.
그래서 스페이스 마린인데 얘네들이 바로 그 중세 기사, 중사 기사 시스템을 갖다가 에스에프로 옮긴 거다 이거죠.
예. 사실 그 폴아웃에 나오는 그 브라더 오브 스틸의 그, 그 뭐지?
예. 예.
그, 그 뭐라더라?
파, 파워 뭐.
아, 파워아머도 사실 다 그 기사에 관련해서 예, 한 건데, 이게 왜 기사 갑옷이 중요하냐?
어. 그쵸. 예. 예.
사실 인간의 몸은 연약하기 때문에 면도날, 면도날 가지고도 출혈이라는 상처를 통해서 죽을 수 있는데, 전신 갑옷을 딱 입어보면 그런 사소한 공격은 아예 씨알도 안 먹힌다 이거예요.
예.
제대로 칼, 칼도 거의 웬만하면 안 먹히고 제대로 된 무슨 해머나 이런 걸로 때려야 되는데, 솔직히 공성전 같은 경우는 캐모 같은 거 어떻게 들고 사다리 타고 올라가겠습니까?
어. 음, 음,
진짜 그냥 그, 그 콘스탄티노플 그 공략 공방전 때도 그 함박다리 때도 칠백 명 가지고 십만의 이슬람 군중 거의 도륙을 했다는 거예요.
음, 음, 음,
<laughs> 왜냐면 그냥 올라오는 애들 상대로 칼만 있으면 그냥 맞고 죽는데, 그 아무리 상대가 재주껏 상대방 손이 이렇게 칠, 칠, 손이나 뭐 가슴을 찔러도 그 씨알머리, 사다리에서 찌르니까 씨알머리도 안 먹힌다고.
어, 어, 어,
칠백 년 가지고 그냥 싹 쓸어버린다고. 그래서 이제 진짜 운이 나빠서 망했지. 그때 진짜 운만 좋았으면.
아니, 그 사실 우르반 대포가 나와서 그 콘스탄티노플은 우르반 대포 때문에 망한 거지 그거 아니었으면은 절대로 점령 못했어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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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근데 저, 이게 다, 근데 우르반 대포가 없었으면은 그, 그건 말해.
어,
우르반 대포가 없으면 아예 공격 시도조차 못했을 거다.
어, 그쵸, 그쵸.
근데 우르반 대포조차도 웬만큼 그렇게까지 효력을 발휘하지 못했다.
예.
이런 식으로.
근데 어쨌든 그 대포가 여러 번 뽕뽕 쏘다가 성벽 한 방 맞아가지고 우르르 무너지는 걸 보면 사람들이 함성을 질렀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 사기로 버틴 거지.
예.
그러니까 그렇게 했는데도 잘 안 되다가 그냥 마지막에 그냥 서로 그냥 그로기가 될 때까지 막 싸우다가 막판에 잠깐 실수한 것 때문에 정신력이 무너져서 망했다.
음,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근데 어쨌든 내가 이 에스에프가 그러니까 사실은 조선은 생각보다 에스에프에 대해서 우리나라 전통적으로 에스에프에 대해서 상당히 좀 뭔가 무감각한 게 아닌가. 옛날 외국에서는 이, 이 기술적 발전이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를 잘 알고 있는데 뭐 총이라든지 실제 우리나라도 서구 열강이 진정 실질적인 침략을 받은 게 왜냐면 천팔백칠 몇 년이죠? 그때 병인양요가 그때 처음 제대로 서양 세력하고 붙어본 거예요.
음, 음.
근데 솔직히 그때 결과가 진짜 충격적인 게 사망자가 동수로 나와버린 거예요.
그,
그러니까 그, 그동안 세계를 제패하던 그 자랑하던 서양의 무기가 우리나라에서 사실 거의 힘을 못 쓴 거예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 기술 발전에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가져온 데서 상당히 무감각하고 그것이 우리나라 에스에프적 발전에 에스에프 영화나 이런 문화 발전에 상당히 악영향을 끼쳤던 게 아니었던가.
예.
예.
그러니까 기술 경시가 있었죠. 사실 산홍공상이라고 해서 이제 그것이 어떤 기틀이 돼서 그런 <clears throat> 에스에프를 잘 못 만드는 어떤 기초가 되지 않았을까.
예, 예, 그렇죠. 음,
사실은 이제 그 사실 그, 그 고요의 바다에 나오는 월수의 설정은 사실 말이 안 되는 거긴 해요.
음. 예, 맞아요.
예, 예.
예. 물리학 법칙을 완전히 벗어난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예, 그쵸. 질량 보존도 벗어나고 그 다음에 이제 생명력이 곧 질량으로 치환되는 희한한 구조죠.
음. 음.
예.
음. 근데 양자역학을 도입해보면 좀 말이 되는 건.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음.
결국 다른 차원에 있는 물이 넘어오게 된다.
음.
그러면 이제 그런 식의 것이 이제 설명이 되는 거죠.
어.
근데 그러면 이제 다른 차원에 있는 물이 고갈될 텐데.
음.
근데 혹시 반대로 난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아, 만약에 투를 만든다 그러면 알고 봤더니 이 월수가 이렇게 막 증폭이 되면서 원래는 달에는 그 식물이나 뭐 이런 게 풍성했었는데 그 월수가 나타나가지고 생명체를 몽땅 다 씨를 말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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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알고 봤더니 이런 그런 그 생명체 있는 그 곳에 보내서 생명을 말린 다음에 생명이 다 아무것도 안 남으면 다른 외계인이 그 별을 쉽게 점령하니까 그걸 쉽게 점령하기 위한 일종의 나노봇이 아니었냐.
음. 음. 음.
뭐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그, 뭐, 외계인 나오고 그러니까 사실 이 고요의 바다에서는 외계인도 안 나오지 않습니까?
예.
로봇도 안 나오고.
예.
근데 내가 보기에는 사실은 그, 그 차원에서 나 굉장히 잘 만든 드라마다. 이게 아까 전제가 뭐냐면 우리나라는 에스에프 일단 약하다.
음. 네.
에스에프 약하다는 게 뭐냐면 연기를 어떻게 할지, 그러니까 연기를 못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애초에 연기를 어떻게 하는지 모른다.
네.
에스에프에 대해서. 그러면은 그만한 그런 상황에서 에스에프를 제대로 하려면 어떻게 되냐? 굉장히 위험 요소를 줄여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보면은 이 고요의 바다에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는데 그 원인이 사실 다 사고사예요. 엄밀하면.
네.
실제로 뭐 의도적인 살인이 없는 건 아니지만 엄밀하면 사고사가 대부분이다.
음.
그 일부러 그걸 왜 사고사를 설정을 했을까? 어? 그, 그 자체가 그 최대 어떻게 보면 아예는 에스에프 요소를 줄여가지고 차근차근 그 에스에프를 만들 수 있는 토대를 만들기 위한 하나의 그런 기초 과정이었고, 그러니까 많은 이제 이 조선일보 같은 좀 내가 솔직히 이런 말을 좀, 좀 모자란 사람들이 비판하기는 뭐 심심하다는 게 진짜 고요했다느냐는 비판이 좀 어리석은 게, 이거 잘못하면 시트콤이 돼버려요.
음. 음. 음.
다시 말하자면 진짜 에스에프를 하려면 일단은 첫째 에스에프에 치중해야 된다.
음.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저는 놀란 게, 어, 우리나라가 지금 만든 어떤 작품보다도 에스에프에서는 최고다.
음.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냥 세월호만 비교해보자. 아, 세월호가 아니라, 아, 죄송합니다.
음.
세월호가 아니라 승리호랑 비교해보자.
음.
솔직히 승리호의 그 특수효과를 보면 알겠지만 어설펐어요, 솔직히 말해서.
음.
그냥 그 분위기에 그냥 휩쓸려 가는 거지.
그.
엄밀하면 이거는 누가 봐도 이거 씨지잖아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일부러 그냥 분위기를 조성해서 그냥 넘어간 거지 씨지티가 팍팍 났다고 사실.
음. 음.
예. 근데 내 이 고요의 바다에 사실 왜 특히 미국에서도 흥행을 하고 세계에서 흥행하냐? 오, 이거 진짜 무슨 가서 촬영한 것처럼 찍었다 이거.
음. 음.
전혀 도저히 특수효과라고 씨지라고 생각할 수 없는 장면들이 연출 그것도 멋있게 광대하게 어?
음.
연출되고 있었다. 물론 약간 보면 티나는 것도 없잖아 있지만은 한국 수준에서 이 정도 만들었다?
음.
진짜 역대 최고의 원탑을 찍은 거야. 좋지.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가성비 있게 잘 뽑아낸다 이거예요.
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똑같은 에스에프 장면을 만든다고 할 때 헐리우드보다 십분의 일 가격으로 만드니까 사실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특히 이제 이 우리, 이게 어느 정도 고요의 바다가 에스에프적인 성취가 대단하냐? 일본 사람들이 보고 다 놀란 거예요. 아, 이 정도 퀄리티의 에스에프를 만든다니. 솔직히 이런 말하죠. 테라포마스를 비교해. <laughs> 일본이 예?
<laughs> 예,
한류를 꺾겠다고, 아니, 물론 한류 꺾겠다는 건 그냥 소문일 뿐이고, 실은 어, 회심의 역작, 온갖 유명한 배우들 다 불러다 만든 테라포마스 보면 <laughs> 그, 그 특수효과 차이가 확 드러나는 거예요.
예,
아, 그래가지고 아니 그 사람들이 아니 이거는 씨지가 문제야.
예, 예.
연출도 무슨 유치원 같고 <laughs> 하게 해갖고
사실은 그 바로 전 작품을 말아먹은 팀이 만든 걸로 알고 있는데 데빌맨.
뭔데요 그게? 아, 데빌맨.
데빌맨도 비슷한 평가를 받았죠.
그러니까 왜냐면 일단 데빌맨도 그렇고 이, 그, 그 테라포마스가 제일 그 문제가 일단 에스에프적으로 씨지피가 팍, 씨지티가 팍팍 나고 싼 싼마이가 팍팍 나는 영화를 찍었다.
음. 음.
그걸 왜 찍었을까 그렇게? 사실 고요의 바다가 내가 그래서 잘했다는 게 고요의 바다의 에스에프는 다 정적 에스에프만 찍었어요.
음.
일부러. 무슨, 아니, 그러니까 물론 아예 그런 거 없는 건 아닌데 최대한 이상한 막 장면, 뭐 좀 대폭발이라든지 대전쟁이라든지 뭐 로봇이나 외계인이 막 와서 막 싸우는 그런 요란법적한, 아까 말한 테라포마스라든지 데빌맨에서 나오는 그런 요란법적한 장면은 최대한 배제했다.
그,
어. 그러니까 그 돈 가지고도 그 정도 퀄리티 있는 에스에프가 나온다 이거예요, 사실. 그리고 근데 이제 그에 비해서 이제 내가 보던 테라포마스라든지 내가 이제 나도 그 데빌맨 좀 봤는데 너무 연출이 요란법적해요. 물론 연기도 문제인데 뭐 이놈도 하고 싸우고 저놈하고 싸우고, 어? 막 그런 식으로 돈 찍을 건 많은데 돈은 한정돼 있으니 계속 날림으로 찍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어? 엄면에서 스-, 승려도 비슷한 상황이었는데 승려는 그래도 이제 예쁜 꼬맹이하고 그, 그, 그 주인공들 간의 그 티카테카 이런 걸 가지고 많이 그거 한 거지, 사실은 보면 이거 너무 씨지티 나는데 하는 장면이 엄청 많았어요, 사실.